하죠. ing 형태가 3개 정답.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지텔프 선생님 정재현입니다. 좀 전에 보신 댓글은 저희 지텔프 유튜브 영상에 달린 댓글인데요. 보시다시피 이제 더 이상 이 지텔프 문법 유형, 소위 말하는 그 개수 맞추기 전략이 통하지 않는다. 아예 변했다. 이런 걱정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진짜 그런 건지, 정말 그래서 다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건지 그걸 확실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걱정들이, 이러한 소문이 막 퍼지게 된 이유는 다름이 아니고요. 11월 21일 459회 지텔프 시험 때문인데요. 이 시험에서는 지텔프 출제 공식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자, 자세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원래 우리가 잉삼투이라고 얘기했었죠. 지텔프에서는 ing가 세 문제 정답, to가 두 문제 정답으로 출제된다고 했는데 이 회차에서는 부정사 정답이 두 문제가 아니라 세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should 생략이 원래 세 문제가 돼야 되는데 이 회차에서는 should 생략이 두 문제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출제 공식이 통하지 않는 거 아니냐? 지텔프는 변했다. 이런 얘기가 막 퍼지고 있어요. 자, 진짜로 지텔프 문법 출제 공식, 우리의 문제풀이 방법 더 이상 통하지 않을까요? 저희가 정말 관심이 빠른데요. 여러분, 저희 정재현 어학연구소는 지텔프 시험을 매회 분석하고 출제 패턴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변하게 되면 당연히 알려드려야 되니까 누구보다 빠르게요. 자, 그래서 당연히 12월 5일입니다. 그 공식이 통하지 않았던 459회 다음 회차도 시험을 보러 갔고요. 제가 바로 시험이 끝나자마자 지텔프 후기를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했어요. 혹시 보셨나요? 자, 그렇다면 이 460회 지텔프 시험은 어땠을까요? 여러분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잉삼투이 적용됐을까요? 네, 적용됐습니다. Suggest, experience, imagine 뒤에 ing, 즉 세 문제 정답. Tend, agree 뒤에 to 부정사, 두 문제 정답, 잉삼투이 적용. 자, 그리고 각 시제가 한 문제씩 출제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각 시제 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현재 완료 진행, 과거 완료 진행, 미래 완료 진행 다 하나하나씩 정답으로 출제된 거 보이시죠? 자, 여기가 바로 어제 나왔었던 그 시제 문제의 단서들입니다. Right now부터 보시죠. 자, 그런데 혹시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해석이 필요한 문제가 딱 한 문제밖에 없었어요. 이러한 유형을 우리가 어디에서? 그렇죠. 바로 시험 직전 30분 초치기 강의 보이시죠? 이 강의에서 다뤘습니다. 다루었던 단서가 그대로 나왔어요. 현재 진행 right now. 과거 완료 진행 until 과거 지금 노란색 표시되는 거 보이시죠? 제가 노란색은 빈출입니다. 이건 꼭 기억하세요 라고 말씀드렸던 거 아실 거예요. 현재 완료 진행은 since고요. 미래 진행 얘가 해석해야 되는 문제였고요. 과거 진행은 when 과거 그대로. 과거 완료 진행도 노란색 by the time의 현재 동사가 출제됐습니다. 아, 진짜 지텔프가 우리 영상을 보고 뭔가 영감을 받아서 문제를 만든 것은 아닌가 하는 착각을 잠시 할 만큼 똑같이 출제가 됐어요. 자, 그런데 이 해석해야 되는 문제도 해석을 안 하고 풀 수 있는 것이 바로 그 공식 적용 방법인 거죠. 나머지 모든 시제가 하나씩 출제가 됐기 때문에 출제가 안 된 하나의 시제를 정답으로 선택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자, 그리고 right now가 그대로 출제가 됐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30분 초치기 강의에서 이 해당 문제를 풀었었는데 그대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요. should 생략 세 문제도 가보겠습니다. 그대로 출제되었습니다. propose, urge, important 모두 다뤘던 단어들이고요. 세 문제 출제되었어요. 가정법도 여섯 문제 출제가 된다 말씀드렸죠. 가정법 과거 세 문제, 가정법 과거 완료 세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는 또 if 생략 유형이 출제됐는데 이것도 참 신기하게도 30분 초치기 강의에서 제가 딱 요 한 문제 풀어드렸는데 had pp 형태가 단서로 나와서 would have pp가 정답되는 유형이 그대로 출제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459회는 공식이 적용이 안 되는 회차였습니다. 460회는 공식이 적용되는 회차였습니다. 자, 그러면 458회, 457회는 어땠을까요? 모두 공식이 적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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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용되는 회차였습니다. 앞으로 계속 공식이 적용, 적용, 적용될 겁니다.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2021년도 11월에 아주 드물게 한 회가 공식 적용 안 되는 걸로 출제됐을 뿐인 겁니다. 그죠? 2020년도에도 2019년도에도 공식 적용이 안 되는 회차는 매년 한 회 정도 예외적인 회차가 등장할 뿐이지 이것이 계속해서 예외적으로 출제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지텔프 공식은 유효하다, 유효하지 않다, 유효하다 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텔프 문법 공식 개수 맞추기가 혹시 통하지 않는 그럴 때가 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누구보다 발빠르게 그렇다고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요. 자, 그리고 궁금하시죠? 이렇게 통하지 않는 회차를 혹시 내가 시험에서 만나게 됐을 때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될까? 대응하는 법이 궁금하시다면 바로 다음 영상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지텔프 선생님 정재현이었습니다.